근데 보라야, 보라, 그러지 마. 애가 물고 있잖아. 제가 머리가 침을 뚝뚝 흘리면서 <laughs> 지금 먹고 싶어 죽겠는데, 보라, 보라야, 침 흘리는 거 보이죠? <laughs> 그냥 얼른 머리 얼른 삼켜. 빨리 씹어. 보라, 그러지 마. 동생 그 하나 줬는데 제일 막내라서. 응? 침이 뚝뚝 흘러. 또 떨어졌어. 그죠? 보라야, 보라, 하지마. 얼른 머리 얼른 삼켜. 얼른 머리 얼른 씹어. 얼른 씹어. 얼른 씹어. 빨리 씹어. 침이 뚝뚝 흘리면서 먹고 싶어 죽겠는데 언니가 이거 침 막 흘러. 침이. <laughs> 어떡해. 아, 침이 뚝뚝 떨어져. <laughs> 얼른 씹어. 그렇지. 얼른. 그래, 잘한다. 얼른 씹어. 빨리 씹어. 그렇지. 그렇지. 얼른 씹어. 그렇지. 그렇지. 야, 됐다, 됐다. 야, 어떻게 침을 뚝뚝 흘리면서. 보라 눈빛 좀 봐요. 니 혼자 먹었냐? 어? 맛있냐? 맛있어? 너 대장님 가고 나서 뒤졌어. 맞아. 옥상으로 올라와. 거기가 옥상이야, 임마. 보라, 안 돼? 카메라로 다 보고 있을 거야, 너? 알았어? 에휴, 머리야, 어떡하니? 언니 등살에 조금만 더 크자. 이제 좀 더 크면 저렇게 못해요. 좀 더 크면 괜찮아져요. 자, 너 수색해서 하나라도 나오면 10원에 한 대야.
보라야, 보라야, 하지마. 동생 거 뺏어 먹지 마. 보라, 이리 와. 지키려는 자와 빼앗으려는 자. 제가 싸우려고 그러면 말릴게요. 이 머리 행동이 너무 웃겨서 지금 <laughs> 조금만 찍을게. 보라 털 세운 거 봐. 하이에나 같아, 뒤에서 보니까. 보라야, 보라야, 하지마. 이리 와. 너 거 줄게. 보라, 하나 더 줄게. 이리 와. 보라, 하나 더 줄게. 이리 와봐. 보라야.
아, 나 이거 웃겨서 죽겠네 진짜. 보라 하지마. 보라 그만. 보라 그만. 야, 보라! 하지 말랬지? 그만. 자, 재밌는 영상이 하나 있어서 올려드릴게요. 자, 다니가 꼬랑지를 쳐들고 옵니다. 야, 잠 좀 자자. 왜 이렇게 떠드는 거야? 왜 이렇게 시끄럽게 쳐노는 거야? 2, 1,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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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가 총알바지가 됐습니다. 아주 그냥 사는 방법을 제대로 배운 거예요. <laughs> 참 보라 열심히 산다. 나머지들은 슬금슬금 자리를 피하고 다니 언니한테 걸리면 큰일 난다. 자, 우리 개병대의 총사령관은 누구? 다니였습니다. 보라는 잽싸게 휴, 큰일 날 뻔했네. 자기 자리로 올라갔습니다. 보라 화이팅! 보라야, 사는 게 다 그래. 월이야, 여기도 깊은데. 아이, 어우, 드디어 예, 드디어 예, 보라가 신바의 대를 이어서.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더러워라. 보라 여기 좀 빠져봐. 아이고 참. 사료 협찬 다른 곳에서 사료 협찬 받아요. 응. 보라 일로 와봐. 보라 일로 와봐. 여기 깊은 데 있잖아. 여기 깊은 데. 그렇지, 그렇지. 깊은 데 빠져봐. 빠져봐. 아이고 더러워라. 이게 뭐니? 보라도 한번 해봐. 위장. 그렇지. 아유, 바로 배우는구나. 바로 배워. 이것들아, 이것들아. 아이고, 이것들아. 머리. 역시 우리 신방. 어이, 잘생겼다. 에이, 에이, 시원해. 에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라. 아이, 더럽다. 위장은 안 하냐? 신발 위장 안 해? 엉덩이 근육 좀 봐요. 털어야지. 한번 털어줘요. 울랄랄라.
그렇지, 위장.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응, 역시, 역시 최고야. 이야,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구나, 우리 심바. 역시 넌 나의 사랑, 나의 심바야. 야, 역시 한 번 더. 그렇지. 마무리 좋고 좋다. 그래. 아, 배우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월이야, 월이 쪽 봐봐. 월이. 그래, 심바도 그랬다. 땅을 먼저 이렇게 파더라. 아, 그래서 저렇게 코로 넣어서 이렇게 막 지었다라고. 그러다가 이렇게. 야, 너 정석으로 배웠네. 수학의 정석 기본이야, 실력이야? 이 정도면 실력급인데요. 주황색 표지, 정석, 실력. 이야, 재미가 붙었어. 이야, 이야, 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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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리. 이야, 죽인다 우리 워리. 이야. <laughs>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아, 워리야, 아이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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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장보리. 신발 한 번만 보여줘. 한 번만, 한 번만 제발 부탁해요. 그렇지. 자, 아, 심바. 아우야, 심바야. 아휴, 뭐야, 너만 바보 된 것 같아, 월이. <laughs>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얘 때문에. 이거 봐, 또 해요, 또 해. 이번에 이쪽, 이쪽 볼. 야, 양쪽을 다. 야, 청출어람. 스승보다 낫다. 아, 시원해. 심바야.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아, 나 미치겠다. 양쪽 다. 아, 안 보이잖아. 그러니까 눈이. 이게 뭐냐고, 바보야. 아우, 저런. 아, 나 참. 아휴, 저 또 비벼요, 저기다가. 다 따라갔다, 지금. 아.
이라서 그런지 시원하다. 에이, 너무한다 진짜. 이게 뭐니, 목욕한지 일요일날 했는데 오늘 화요일인데. 에이, 이게 뭐니 이게. 이제 선전 다 들어왔다고. <laughs> 광고 안 들어온다고 이제. 아니다, 아니다. 다음 달 초다. 아이고 참. 보라야, 보라야. 아이고 참. 너 따라하지 마. 너 머리 따라하지 마. 야, 보라야, 보라야. 아휴, 목욕 다 시켜놨대만.